이거 아기새가 사준 거예요. 영 점 구 캐럿 다이아몬드 사십일 개가 세팅된 까르띠에 베누아 십칠 주년 기념으로 사준 거예요.
음.
어? 재경이 팔에 반클리프 팔찌에 롤렉스 금통에 까르띠에 러브 팔찌에 반클리프 삼 단 귀걸이에 반클리프 여기 여섯 개 있는 클로버 여섯 개 있는 목걸이 있죠?
네네.
그거 하고 왔더라고.
오, 재경님, 음, 재력이 있으시네.
음, 맞아요. 아, 나는 보려고 보는 게 아닌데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딱 서 있잖아요. 딱 사람이 딱 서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자들은 보통 액세서리나 가방을 보고 남자들은 이렇게 딱 있으면 시계를 봐요, 저는. 음, 순간적으로 딱 스캔해요, 저는.
음. 또 언니가 아니까 스캔이 되는 거지. 맞아.
어, 나는 좋아하진 않아요. 명품을 좋아하진 않는데, 어, 보통 시계는 오데마 피게 그 시계도 진짜 나한테 선물을 준다는 사람이 있었었어요.
음.
그 시계가 일억짜리거든요.
어.
근데 내가 순간 판단을 했죠. 이 씨, 나한테 이걸 주고 나한테 뭘 뽑아가려고 그냥 주는 건 아니죠.
음, 그쵸.
일억짜리 시계를 누가 주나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음, 그래서 안 받았어요. 그랬더니 진짜 학교 갔어요.
음. 공짜 먹으면 탈락.
그리고 나는 시계를 진짜 내가 조, 딱 좋아하는 게 롤렉스나 까르띠에 아니면 안 좋아요.
음.
시계 종류가 딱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반클리프 아니면 뭐 다미아니, 까르띠에 요 정도만 좋아해요, 저는. 어, 티파니는 사실 왜 샀나 모르겠어요.
음.
다 팔아야 돼서. <laughs> 추자 언니 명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언니가 언니 재력에 비해서는 많이 안 사시는 것 같은데.
언니 사랑 못 받죠?
음.
음, 맞아.
가끔 사시는 것 같아. 이것도 아기새 사장님이 선물해 주신 거고.
이거 하나 받겠다고 내가 진짜 십칠 년 고생했어요. <laughs> 일, 이 년 살 때는 진짜 좋은 거 많이 해줬어요. 딱 일 주년 때는 진짜 뒤집어진 거 사주고, 이 주년 때는 차를 사줬어요.
음. 어, 자.
삼 주년 때부터는 양말 한 켤레도 안 사주더라. 한 사 주년 될 때쯤에 한 내가 한번 찢어야 되나? 그 생각했어요.
음.
그러다가 한 오, 한 오, 육 주년 찾아보니까 쏙 딱 망했어요.
어.
음, 망하니까 오히려 다시 제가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음, 꽃다발, 꽃다발도 사오고 다이아몬드 목걸이도 사오고 그러더라고요.
어, 뭘 더 사줄라 그러고.
음, 참 망해보니까 내가 떠날 값을 그렇겠죠?
어. 음.
<laughs> 초심을 찾았더라. 그래서 십 년이 딱 넘었잖아요. 그때부터는 십일 주년, 십이 주년, 십삼 주년 나한테 다 큰 선물을 해줬어요.
어.
어, 몇 주년 때는 집 사주고, 또 몇 주년 때는 땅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막 그랬었어요.
음.
저는 결혼 반지로 그냥 뭐 내가 갖고 싶은 건 없는데 뭐 그냥 다이아 반지 이만한 거.
카디야.
어. 어머나, 지 돈은 지 돈이고 내 돈은 내 돈이죠.
아, 따로 관리하세요?
우리는 따로 해요.
어,
음. 지 돈은 지 돈이고 내 돈은 내 돈이지 무슨.
음, 각자, 각자 관리하시는.
어, 음. 원래는 처음에는 있잖아요. 각자 아니었어요. 근, 어, 아니 근데 한번 망, 망, 망하고 나니까 아기새가 중간에 나한테 자꾸 공격 들어오는 거예요.
다 언니 돈이었네요.
혼인신고하자고.
음,
야, 씨, 남자끼리 무슨 혼인신고야. 빨리 호적 바꿔라, 호적 바꿔라. 그래서 계속 들으니까 뭔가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노는구나.
네 지금 나한테 호적을 자꾸 바꿔서 혼인신고 하자는 저희가 뭐야? 저희가 어디 있노? 저희가 어디? 개지랄 떨지 마. <laughs> 자꾸 너 개지랄 떨면 이제 동이랑 같이 가둬버리겠어. 이랬다니까요.
근데 따로 관리하는 게 좋긴 하죠.
맞아요. 그때부터는 사실 지건 지거 내 건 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때 깨우침을 얻었어요. 망해도 한 사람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사람이 끌어올려줄 수 있잖아.
음, 뭐 맞아요.
아, 새끼, 이놈의 새끼, 그놈의 새끼, 저놈의 새끼.
이번에 제가 이제 호적이 바뀌면 아마 이제 아기새랑 어쩔 수 없이 혼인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결혼 전에 재산은 내 거더라고요.
맞죠. 언니 거죠. 언니가 번 거니까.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머리를 쓰고 있어요. 혼인신고 전에 아기새한테 이빨을 좀 까야 돼서 가스라이팅을 해서, 야, 혼인신고 하기 전에 네가 혹시 망하면 이렇게 하고 하니까 네 거 중에 하나를 나한테 넘겨라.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저 탐나는 게 하나 있거든요. 서면에 갖고 있는 것 중에.
아, 어,
어, 그거를 나한테 이제 인계를 받고 난 뒤에 혼인신고를 해야죠.
어, 맞다, 맞다.
어, 그리고 뭐 자칫 잘못하면 협박을 해야죠.
<laughs> 가스라이팅에 협박까지.
<laughs>
스몰 웨딩도 안 하세요?
안 해요. 음. 아, 근데 사실 그 웨딩 드레스를 입고 할 생각은 없는데, 나는 흰색 턱시도 있잖아요.
음. 음.
이렇게 해갖고 나는 입고, 지는 까만색 턱시도 입고 둘이서 결혼하는 거예요.
요즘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 깔끔하게. 어, 오, 이쁘겠다.
어.
사진 촬영해도 이쁘고.
근데 결혼을 만약에 한다면 하는 이유는 수금을 해야 되겠어요. 너무 많이 갖다 줬어요, 지금까지.
어, 그쵸, 그쵸.
축의금이 한 이억은 들어오거든요. 내가 못해도 이억은 들어오는데 이거 전부 다 받잖아요.
음.
전부 다 기부해버리겠어요, 제가.
<gasps>
아기새 몫은 일억 떼주고 내 거 일억은 전부 다 기부해버리겠어요.
어,
음. 저희 시어머니께서 아들이 두 명이에요.
어,
근데 아들 둘이가 다 결혼을 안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우리 큰아드님께서 살짝 놀았었어요, 어릴 때.
음,
그러다 보니까 포기 아닌 포기를 하셨거든, 하셨었거든요.
음,
그래서 모든 진짜 기대를 아기새가 다 받고 있었어요.
그쵸, 그쵸.
그랬는데 처음에 장난삼아 이제 살았, 살았던 게 십칠 년을 살다 보니까 어머니도 이쯤 되니까 포기하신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아기새 나이가 마흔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포기를 하고 난 뒤부터는 자꾸 내보고 밥을 먹자고. <laughs>
며느리를 이제 인정하시는 거죠.
어, 그래서 어머니 잠깐 기다려요. 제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거든요.
음.
잠시만요. 뭐 일단은 환갑 되셨나? 아무튼 그전에는 제가 연락드릴게요.
음.
근데 이제 형님께서 이제 곧 결혼을 하셔요.
어머, 겹경사네.
내가 만약에 우리 큰 아주머님 결혼하잖아요.
<laughs>
큰맘 먹고 내가 진짜 거기 가서 축가를 한 곡 부르겠어요.
어머, 축하, 까시.
진짜. 음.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시어머니가 앞에 앉아있을 거 아니에요.
네.
시어머니 보면서 내가 너는 너대로 살아라. <laughs> 나는 나대로 살란다.
어머. 어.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만날 수 없는 평행선.
병있어. <laughs>
<laughs>
어, 결혼식 난리 나겠다.
다 터져 뭐. <laughs> 결혼 안 해요?
아,
하이 씨는?
그냥 너무 편한 것 같아, 지금이. 누구랑 같이 삶을 공유한다는 게 언니도 힘드시는 부분도 많잖아요. 요리, 요리하고 뭐하고 애들 케어하고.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이렇게 살면서 내가 아기새한테 밥을 해주고 이런 게 재밌어서 해주는 거예요. 난 싫으면 안 해요.
아,
전 진짜 싫으면 안 해요. 우리 시어머니가 밥 먹자는데 안 하잖아, 난. 싫으니까.
음,
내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내가 나이 먹고 내가 무슨 눈치를 봐? 어, 맞아. 그냥 내 살 대로 산다. 아기한테 야, 못 간다 해라.
음,
해마다 두 번씩 세 번씩 물어봐요. 이번에는 밥 먹기가 못한다 해라. 이번에는 밥 먹나? 내일 아침에 얘기해줄게.
어. <laughs> 딥, 딥슬립.
내가 그 한 열두 시에 나한테 들어. 야, 만원 왜 안 했노? 그랬더니 니 만하면 또 짜증낼까봐. 현명해요. <laughs> 가서, 얘, 너희 집 가서 탕국이랑 튀김 좀 싸와.
어, 아,
<laughs> 저희 시어머니가 이 방송 보거든요.
어머,
완전 찐팬이에요. 녹색 글씨예요.
어, 팬이시네. 딱티네, 딱티.
<laughs>